자, 이렇게 소매를 이렇게 뒤집어 잡으세요. 자, 골반 밟고 엉덩이 빠지면서 이렇게 lasso 그립을 잡고 팔뚝을 당겨가지고 어, 주먹 부분을 이렇게 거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 그 굳이 안 붙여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너무 세게 잡으면 전완근 터질 거니까 이게 살짝 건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걸어서 여기에 주먹에 훅이 딱 걸리게 이렇게 당길 때 당겨보세요. 여기에 걸리게 이렇게 걸리게. 그냥 떨어져 있으면 쑥 빠지고 손바닥 나올 거고, 그래서 그립이 약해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이제 이대로 있으면은 손이 잘 빠져요. 그래서 엉덩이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 빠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빠져야지. 손 빼보세요. 잘 안 빠져요. 더 튼튼해졌어 이제. 이 무릎이 아까 여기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무릎이 빠지면 또 상대방이 나 컨트롤하고 사이드 컨트롤 이쪽 이쪽 이렇게 눌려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무릎이 빠지 말고 이 정강이로 이 가슴을, 이 어깨랑 가슴을 막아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서 엉덩이 빼면서 이 정강이로 이 어깨하고 가슴을 이쪽으로 막아줘야 돼요. lasso 걸고 있는 팔을 막아줘야지 상대방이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일어나보세요. 발 세워보세요. 발 세우면 엉덩이 다시 뺐다가 이 다리 접어서 팔뚝을 꼬집어요. 이렇게 꼬집고 각도를 맞춰야 돼요. 여기서 하면 잘 안 들어가요. 이 다리 걸려서 이 정강이에. 그래서 엉덩이 살짝 빼주고 꼬집어서 이 다리, 이 다리에다가 뒷무릎에 이렇게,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이렇게 걸면 팔이랑 다리가 다 묶여요. 이렇게, 이렇게 다 묶여요. 여기까지 오면, 자, 이 오른발, 오른발로 이 무릎을 살짝 밀면 체중 이쪽으로 쏠릴 거예요. 이렇게 이거 당기고 쏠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쏠리면 상대방 대부분 사람들이 일어나요. 다시 이렇게 일어나. 그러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잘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자마자 오른발 빼고 일어나. 팔꿈치 짚고 일어나. 일어나가지고 왼손으로 머리 끌어안고 오른손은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이렇게 밀면 상대방의 발 짚고 엉덩이 빼도 못 일어나요. 이렇게 당기면 일어날 수 있고. 그래서 살짝 밀어주고 나서 무릎 꿇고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자, lasso 보시고, lasso 걸고 딱 짜준 다음에 타이트하게 만들고 발 세우죠. 그 다음에 엉덩이 다시 이쪽으로 뺐다가 오른발 꼬집고 이 뒷무릎에 데라이버 걸고 다시 짜줘요. 이렇게 짜주면 상대방이 이거 빼보세요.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이 오른발 발바닥으로 무릎 허벅지를 밀면서 손을 당겨봐요. 그러면 당기고 이쪽으로 기울이면 체중이 쏠려요. 이쪽으로 쏠리니까 상체에 세워서 체중이 안 넘어가려고 이쪽으로 한다. 이렇게. 그러면 그때 기울이면 돼요. 이렇게 기울이면 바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면 팔 세우고 이 발 빼줘. 빼주고 손 밀면서 겨드랑이 끌어안고 어깨 밀어주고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샷!
네, 라쏘 다시 상대방이 이제 일어나셨고 손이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이거 이거 뭐 계속 포기하면 이게 포기하지 말고 이제 오른손으로 손목을 잡아 당겨요. 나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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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다시 라쏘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손이 빠지는 느낌 나죠? 이렇게 빠지는 느낌 나면 잡아요. 이거 이걸 놓고 이거 놓고 이거 잡아요. 이거 손목 뒤에 여기 새끼손가락 손목 여기를 잡으면 돼요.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잡아서 나한테 당겨요. 다시 이렇게 당겨놓고 다시 짜주면 손 빼봐요. 다 안 빠져요. 여기 있으니까 더 잘 빠지고 배에 힘도 더 많이 쓰고, 그죠? 그래서 상대가 다리 걸려고 하면 손 빠지려고 하면 잡아서 다시 당겨놔. 이렇게 이렇게 당겨 놓으시면 이제 손이 잘 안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안 빠지면, 자, 여기서 또 다시 이 손 잡으려면 뒤로 도망가거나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그립을 다시 뜯어서 그립을 다시 잡으시면 돼. 또 못 잡게 하면 멱살 잡으세요. 멱살 <laughs> 이렇게 멱살 잡으시면 돼. 멱살 잡고 여기 갔죠. 여기서 밀당. 그래서 양쪽 다리가 밀당해서 골반 쪽에 걸려 있어요. 이 다리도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쪽으로 서 있을 때는 발등이 등에 걸리는데 짜주면은 대부분 골반 쪽에 가 있을 거예요. 이게 발바닥이 이쪽 이쪽 발바닥이. 그래서 오른발도 여기 또는 이렇게 거셔야 돼요. 당겨서 살짝 들면 베이스 없는 대로 또 굴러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손 빠지려고 하면 손목 걸어서 다시 당겨줘요. 이렇게. 여기다 해서 짜주면 돼. 이쪽이 무겁게 만들어요. 이 다리가 무겁게 이두박근 누른다는 느낌으로. 손이 뒤에 있으면 그래도 안 잡히죠? 만약 여기 잡고 있으면 이 다리 컨트롤하면 그리 잡으면 돼요. 이렇게 잡아서 뜯고 내가 다시 이렇게. 또는 멱살. 아까 방금처럼 이 앞전에는 여기 잡았으니까 여기 한번 잡을게요. 이렇게 잡으면 이 다리 뭐예요? 이 다리 데라이바 밀당, 밀당 하면 어디 베이스 없어. 넘어가야겠다. 베이스 없는 대로 이렇게. 똑같이 밀어주고 짜잡고 어깨로 밀면서 무릎 꿇어봐요. 어깨로 밀고 무릎 꿇으면 나 쳐다봐요. 새우빼기. 잘 못해. 어깨로 얼굴 돌아가지 이렇게. 한번 다시. 손 빠지는 느낌 나면 이렇게 잡아. 이렇게 손목 이렇게. 그 다음 이발 오른발 짚고 엉덩이를 빼. 이렇게 내주고 그러면 무거워져요. 그립을 다시 잡아요. 이렇게. 잡고 여기도 돼요. 여기도 다 돼. 여기서 밀고 당기면 발바닥이 다시 이렇게. 또는 데라이바로 <laughs> 여기서 이 다리로 이렇게 데라이바. 그래서 쑥 들어가서 여기 또 허벅지 안쪽에 딱 걸어줘요. 그리고 앞꿈치를 사용하면 돼. 이 앞꿈치를 여기다 사용하면 돼. 밀당.
그죠? 잡고, 싸잡고, 밀면서 사이드 컨트롤. 이렇게. 자, 시작. 브라운부터 쓸 수 있는 테크닉이죠. 이게 바이셉스 여기, 이게, 이게, 이게 꺾이는 거예요. 확도. 이거 두 가지 방향으로 해볼게요. 누워서 봐요. 이 lasso 딱 걸죠. 이 오른발을 이쪽으로 나가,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이 왼발을 내려요. 이렇게 내려서 여기 트라이앵글 걸어. 이렇게. 트라이앵글 거는데, 어, 트라이앵글 걸고 이 양손, 양손으로 이 어깨를 끌어안을 거예요. 이 어깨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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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끌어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끌어안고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벌리면서 밀어줘. 배랑 배도, 배도 들고 무릎도 살짝 밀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손은 나한테 매달리고. 그러면 이두박근 팔꿈치 부분이 이렇게 조여서 꺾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발은 여기 들어가 있고 이 줄이 틀듯이 이렇게 눌릴 거예요. 그래서 아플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 이 끝부분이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이두박근이 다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왔어요. 그래서 오른발을 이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넣으면, 넣으면서 이걸로 밀어봐요. 이렇게, 이렇게 밀면 몸이 이렇게 회전하잖아요. 그죠? 회전하면 이렇게 벌어진다고. 이 발도 이렇게 벌릴 수 있어요. 그 다음 공간 만들자마자 이렇게 걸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 팔 빼봐요. 아래쪽 가리 밑으로 이렇게 빠지죠. 그래서 잠그는 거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잠궈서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트라이앵글.
응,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트라이앵글 이렇게 이렇게.
아, 아,
그래서 다리가 안 빠지게. 그냥 이대로 있으면 손이 이렇게 빠지죠. 놓칠 때 빠진다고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근데 잠그면 빼봐요. 안 빠져. 이렇게. 이것도 컨비네이션. 빼봐요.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 잘 가요. 기본 lasso sweep이죠. 여기 여기 다리가 가. 나 오른손 놓고 이 허벅지를 끌어안아. 끌어안은 다음에 밀었다가 이 왼쪽 겨드랑이 쪽 봐요. 이걸로 이렇게 밀었다가 당기면 체중이 딱 실리죠. 그러면 오른쪽 정강이로 밀어서 굴리는 거예요. 여기 와서 이 다리도 뒤로 빼고 왼발이 이 무릎이 여기 겨드랑이를 가는 게 아니라 이 발목을 여기다 딱 대요. 갖다 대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고 내 배로 여기 팔뚝을 누를 거예요. 여기 여기 딱 끼고 여기 눌러줘. 이렇게 누르면서 끌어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끌어안아. 그래서 상대방 이게 눌리게, 이게 눌리게 하시면 돼요. 여기 또 발목 여기도 너무 깊게 들어가면 오히려 안 아플 수 있어요. 어, 근육 때문에, 내 근육 때문에, 근육 때문에. 그래서 끝부분에다가 여기 복숭아뼈 있죠? 약간 철퇴 같은 느낌이죠? 여기. 그러면 여기 들어가시면 더 아파요.
<laughs>
들어가서 다리 들어가고 손 놓고 이 다리 끌어놨다가 왼쪽 다리 밀당 하면 오른발이 실려요. 그러면 오른쪽 더 정강이를 왼쪽 다리는 이쪽 수평으로 밀고 오른발은 수직으로 밀면 돼요. 밀고 밀고 이렇게 그러면 뒤집어져요. 그러면 여기서 살짝 빼주고 탭 이렇게 하시면 너무 깊게 들어가면 또 무릎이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니까 그래서 살짝 빼주고 아랫배를 여기서 <laughs> 이렇게 밀어주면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고 하세요. 시작!
던졌는데 이렇게 일어나면.